아버지는 이제 아무것도 못하는 노인일 뿐이에요.
손자가 재벌 이 세에게 맞았습니다. 육십팔 세 할아버지는 주먹을 불끈 쥐었습니다.
아버지, 상대가 재벌이에요.
조용히 합의하는 게 상책이에요.
일억 원, 조용히 넘어가라는 합의금이었습니다.
아버지는 이제 아무것도 못하는 노인일 뿐이에요.
그날 밤 할아버지는 집을 나왔습니다. 하지만 가족들은 몰랐습니다. 할아버지가 삼십 년간 흉악범 백 명을 잡은 전설의 형사였다는 것을. 노인, 좋아. 이 노인이 뭘 할 수 있는지 보여주지. 삼십 년 묵은 인맥을 소집했습니다. 베테랑 기자를 섭외했습니다. 은인이었던 검사장에게 연락했습니다. 그리고 재벌의 비리를 하나씩 파헤쳤습니다. 일주일 후 검찰이 움직였습니다.
대한건설 부사장 긴급 체포, 뇌물수수, 배임, 폭행교사.
재벌 부자는 법정에 섰습니다. 징역 오 년이 선고되었습니다.
할아버지, 정말 멋있어요.
투명인간이었던 할아버지는
아버지, 죄송합니다.
누군가의 영웅이 되었습니다. 육 개월 후 백사십칠 번째 의뢰인을 만났습니다. 나이는 숫자일 뿐 정의는 결코 늙지 않습니다. 돈으로 입 막으려던 재벌가의 최후, 롱폼 영상에서 확인 바랍니다. 그리고 구독, 좋아요도 눌러주세요.